어서오세요. 쏘다화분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유월의 마지막 밤입니다. 요런 멘트는 주로 시월 마지막에 하지요. 아, 시월 됐으면 좋겠어요. 얼마나 시원할까? 오늘 금요일이에요. 사백십이 차 영상 시작합니다. 포장하느라고 오늘 좀 영상이 늦게 올라갈 것도 같고요. 제가 좀 떠들지 않고 잽싸게 하면 제 시간에 올리겠지요. 서둘러 보겠습니다. <laughs> 첫 번째 아이들 도도분과 설화분의 만남입니다. 설화분 만원짜리예요. 구 점 오 센티미터, 키는요 칠 센티미터가 살짝 넘습니다. 옆에 아이도 구 센티미터, 칠 센티미터 정도 되지요. 여기 도도분 사만 이천 원짜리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되고요. 키는 십사 점 오 센티미터. 이 어여쁜 꽃들을 보세요. 큐빅도 다 들어가 있고요. 수술이 다리 세 개 깔끔합니다. 위에는 프릴프릴 예쁘게, 전 모양도 예쁘게. 사만 이천 원, 만원, 만원, 육만 이천 원 세트. 육만 원에 드리면서 선물도 하나 따라갑니다. 노랑노랑 예쁜 아이들 나왔습니다. 만 육천 원짜리예요. 내경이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각이고요. 키는 칠 점 오 센티미터. 산뜻하니 예쁘죠? 다리 보세요. 프릴프릴 예쁘고요. 나비들이 붙어 있습니다. 그리고 휴식분, 휴식분도 노란 색깔, 하얀색 요런 아이들 진짜 이쁩니다. 식재해보세요. 제가 거짓말 안 합니다. 십 점 오 센티미터, 키는요 구 센티미터. 꽃그림 너무 예쁘죠? 휴식분도 두 개. 또 그냥 안 갑니다. 선물도 따라갑니다. 두 개나 드릴게요. 노란색 맞췄습니다. 이 아이들은 꿈공방 개당 만 삼천 원짜리입니다. 사이즈 볼게요. 구 센티미터가 살짝 넘습니다. 키는요 십일 센티미터 정도. 깔끔하지요? 아, 요거는 유약, 유약이 살짝 흐른 느낌이에요. 만 삼천 원짜리가 여섯 개입니다. 칠만 팔천 원 세트예요. 하나는 선물로 드릴게요. 그러면 육만 오천 원 세트. 육만 오천 원에 여섯 개 모십니다. 인동분이에요. 인동분이 굉장히 여성스러워지고 있지요. 이 아이 보세요. 이렇게 반짝반짝 귀엽습니다. 예쁜 꽃, 귀여운 꽃이 표현돼 있어요. 아, 뒷모습 볼까요? 유약빛깔 이렇게 섞여 있는 부분도 있고요. 자, 한 바퀴 다 돌렸습니다. 사이즈 보겠습니다. 십삼 센티미터요. 키는요 십오 점 오 센티미터 살짝 넘고요. 이 아이도 사이즈는 비슷해요. 입구는 얘가 조금 큰 것 같고요. 이 아이는 만 이천 원짜리입니다.
조금 급한가요? 제가 살살 할까요? <laughs> 십일 센티미터 조금 안 되고요. 키 보시면 십일 센티미터 정도. 주물럭분이니까 사이즈 차이는 또 뭐 조금씩은 날 수 있습니다. 만 이천 원 두 개, 이만 원 두 개, 육만 사천 원 세트. 또 커피값 빼드립니다. 육만 원에 가면서 팔천 원짜리 아이가 또 선물로 따라갑니다. 자, 인동분이요. 아, 요 가운데 아이들도 멋있죠? 요 아이들 이만 원, 이만 원. 옆에 아이들은 만 오천 원, 만 오천 원. 내경 보시면 십이 센티미터 정도 돼요. 이쪽은 십일 센티미터 살짝 넘고요. 키 보시면 십일 센티미터입니다. 여기도 볼까요? 여기도 내경 보면 십일. 이쪽도 십일 넘게 나오고요. 키는 십 점 오 정도 나옵니다. 여기 키도 보셨나요? 십일 맞습니다. 여기는 지름이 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키는요 십육 센티미터. 여기는 물구멍도 시원하게 뻥 뚫려 있고요. 다리 네 개 달렸고요. 옆에 이렇게 손잡이처럼 귀엽죠? 이만 원짜리가 또 귀엽기도 쉽지 않습니다. <laughs> 세트 구성 칠만 원이고요. 여기는 선물 따라갑니다. 사각분 드릴게요. 만 이천 원의 선물. 매력쟁이 인동분 또 갑니다. 요 아이들 이만 원, 이만 원, 이만 원. 키 볼게요. 십오 점 오 센티미터, 지름 십이 센티미터요. 여기도 지름은 어, 십삼이나 나옵니다. 키 보시면 십육 정도 나오고요. 여기는 바깥 지름이 십사 점 오, 내경 보시면 십이까지는 안 되네요. 십이가 조금 모자랍니다. 키는 십일 센티미터. 요 아이도 이만 원. 몸매 보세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여기 유약이 약간 조금 닦인 건지 디자인이 이렇게 생겼는지 모르겠는데 요런 줄 느낌이 하나 있어요. 육만 원 세트예요. 육만 원 세트에 이 아이 선물도 따라갑니다. 유유공방분 이만 육천 원짜리 아이입니다. 노랑이가 키가 좀 큽니다. 큰 애는 안 재고요. 이 아이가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여기 십삼 점 오 나오고요. 내경 보시면 십이 점 오, 여기 내경만 볼까요? 십이 점 오 정도 나오네요. 깔끔하죠? 창 심으시면 딱 예뻐요. 저도 요 하늘색, 노란색에 창을 심어놨습니다. 칠만 팔천 원 세트고요. 여기 선물은 유유공방분으로 드려보겠습니다. 만 육천 원짜리죠, 이 아이. 조금 요 아래 단계 사이즈 선물로 넣습니다. 자, 이번 아이는 가운데 세 개 똑같은 사이즈 만원, 만원, 만원. 옆에 아이들도 만원, 만원이요. 사이즈 보시면 십사 센티미터, 내경은요 십일 정도, 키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넘게 나옵니다. 우리 준소유분도 있어요. 만원짜리죠. 팔 점 오 센티미터, 이쪽 보시면 팔 센티미터 살짝 넘고요. 키는 십 센티미터. 요 아이가 두 개. 또 요 가운데 고리분이라고 부르죠. 요 고리에 큐빅도 반짝반짝 예쁘고요. 십이 센티미터 넘게 나옵니다. 내경은 구 점 오 정도, 키는요 십삼 센티미터요. 또 요게 세 개고요.
모두 해서 칠만 원 세트입니다. 만 원 할인해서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. <laughs> 아이고, <laughs> 제가 요 아이 보다 보니까요, 여기가 조금 어리 갔나 봐요. 요거 짙은 색으로 터치터치하면 뭐 표도 하나도 안 날 것 같아요. 이건 굵은 마사가 하나 떨어져 나간 느낌인데 요 아이 때문에 제가 선물을 정정하겠습니다. 요 아이 하나 더 넣어 드릴게요. 만 원짜리 하나 더 넣어서 음, 팔만 원인데 육만 원에 가는 거죠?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홍조분 왔습니다. 제가 예뻐라 하는 홍조분. 어제도 반응 핫했지요? 그래서 또 나왔습니다. <laughs> 이런 아이도 있습니다 하고요. 자, 십오 센티미터가 넘게 나오고요. 키 보시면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. 근데 오른쪽 얘가 키가 조금 더 크지요. 큰 거는 뭐 서비스다 생각하고 안 잽니다. 작은 거를 재지요. 큐빅 보세요. 제가 개인적으로 요 디자인이 참 예쁘더라고요. 왜냐면 보석이 많이 붙어 있어요. <laughs> 이렇게 생긴 사각이고요. 안쪽도 확인하시고요. 팔만 원 세트. 그린 그린 선물 똑같이 따라가요. 요 아이들은 선물입니다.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이번 서인경분 정말 멋있다고. 오늘 택배 보냈으니까 내일 받아보시는 분들 후기 좀 후두둑 후두둑 날려 보내주세요. <laughs> 자, 멋진 아이. 키가 십육 센티미터고요. 바깥 지름까지가 십사. 이 옆에 아이도 십사. 똑같이 나오네요. 아, 날씬해 보이는데 제 눈이 요즘 이상합니다. 내경은 십이 점 오 센티미터고요. 멋져요. 긴 얘기 필요 없습니다. 멋져요. 물구멍도 큼지막하고요. 안쪽도 깔끔하고요. 아, 요 아이들 오늘 칠만 원에 보내드리고요. 그러면서 또 선물까지 노랑으로 색깔 깔맞춤 했습니다. 이 선물에서도 저희의 마음이 느껴지지 않나요? 선물도 허투루 보내지 않습니다. 이렇게 색깔까지 딱딱 맞춰서 좋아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칠만 원 세트입니다. 또 멋진 아이들이 나왔습니다. 서인경분 맞고요. 큐빅은 선물입니다. 더운데 열심히 붙였어요. 조금이라도 더 예쁜 거 받으시라고. <laughs> 십삼 센티미터 넘게 나오고요. 내경은 이게 약간 프릴프릴해서 한 이 센티미터 안쪽으로 보시면 구 점 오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키는요 십 센티미터 이상, 십 점 오 정도. 네, 십 센티미터 이상 보시면 되겠어요. 요런 타입이 있고 요런 타입이 있고요. 양쪽 두 개는 느낌이 비슷하고 또 가운데 하나는 포인트가 되지요. 오늘 구만 원에 보내드릴게요. 그리고 선물을 드리는데, 아, 이게 조금 분홍에다가 분홍 드리고요. 노랑에는 주황, 파랑, 아유 모르겠습니다. 색깔을 그냥 한 가지씩 보시라고 세 개 데리고 나왔습니다. 선물도 괜찮죠? 구만 원 세트입니다. 또 요 디자인이 전 좋더라고요. 왜냐면 저는 뭐 큰 다육이가 별로 없기 때문에 보통 요 정도 화분이 가장 많이 필요해요. 만 팔천 원짜리 사이즈는요 십이 센티미터 정도, 키는요 십 센티미터 정도. 이런 사이즈가 너무 좋고요.
어, 조금 작아 보여도 십이 센티미터 나올 거예요. 그쵸? 딱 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. 얘는 조금 더 크고요. 색감 너무 예뻐요. 어제도 제가 색감 부자라고 말씀드렸죠. 색감 부자입니다. 이거 말고 다른 것도 많이 보여주세요 하고 이렇게 문자 주시면요, 많이 보여드릴 수 있어요. 대신 다 하시는 거죠? <laughs> 만 팔천 원짜리 네 개입니다. 칠만 이천 원 세트 선물 두 개 따라갑니다. 핑크핑크예요. 위, 아래, 위, 아래. <laughs> 위, 위, 아래, 아래 이러면 되는 걸 굳이, 그죠? <laughs> 자, 여기도 십이 점 오 센티미터예요. 키는 십 센티미터 넘게 나옵니다. 한 개만 더 잴까요? 십이 센티미터 넘습니다. 십 점 오 거의 다 되지요? 핑크톤도 예쁘네요. 저도 늘 고민이 그런 건데 어떤 색깔이 어울릴지, 누구랑 누구를 해야 어울릴지, 이게 정말 하루에도 제가 한 몇백 번은 생각하는 것 같아요. 제 작품 만들면서도 그렇고 또 화분들 이렇게 구성할 때도 그렇고요. 근데 이번에 진짜 마음에 든다니까요. 서인경분 예뻐요. 칠만 이천 원 세트. 핑크 핑크 선물도 핑크로 가겠습니다. 또 핑크 나온 김에 우리 란다자리 핑크 예쁜 아이가 나왔습니다. 개당 사만 이천 원이에요. 여기 지름은 십사 점 오 센티미터, 키 보시면 십일 센티미터. 수제분이니까 키 차이, 지름 차이 조금씩은 날 수 있어요. 영 점 오 정도. 팔만 사천 원 세트고요. 오늘은 칠만 원에 모시겠습니다. 아주 상큼하고 시원해 보이는 색감. 어떤 분이 칠만 원에 데려가실지 궁금합니다. 이 아이도 사만 이천 원짜리예요. 두 개입니다. 왼쪽 아이는 코사지 붙어 있어요. 오른쪽 아이는 코사지 없습니다. 십사 점 오 센티미터요. 키 보시면 십이 센티미터 거의 다 되죠. 여기도 보시면 십사 점 오 센티미터가 넘고요. 키도 십이 센티미터. 코사지 없는 아이를 확인시켜 드릴게요. 어, 유약이 조금 아래쪽까지 이렇게 묻어 있어요. 어떤 분은 이런 거 하자 아니냐 물으십니다. 하자 아닙니다. 작가님이 요거는 물건이 됩니다 하고 주신 거는 그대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. 예쁘죠? 색깔이 일단 너무 시원해요. 팔만 사천 원 세트, 요 아이들도 칠만 원에 갑니다. 이 아이들은 개당 오만 원. 사이즈가 좋아요. 오른쪽 아이가 제일 큰 것 같은데요. 내경이, 아이고, 내경이 십육. 어? 왜 이럴까요? 다 똑같습니다. <laughs> 다 십육 센티미터예요. 제가 잘못 봤지요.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 톤으로 하늘색으로 시원하게 생겼어요. 코사지 있고요. 코사지 느낌은 다 조금씩 다릅니다. 키만 재서 알려드리면 되겠습니다. 가운데 아이로 잴게요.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지요. 오만 원 세 개 십오만 원 세트고요. 오늘은 할인가 십이만 원에 모시겠습니다. 큼지막하고 멋진 아이. 아, 이 아이는 진짜 멋있는데, 아, 이렇게 놓으니까 약간 이마 나온 코 긴 아저씨 얼굴 같기도 하고. 응.
네, 모아 이상 같다고 옆에서 <laughs> 그래서 끄떡끄떡 서로 그러고 있습니다. <laughs> 하지만 이걸 정면으로 두셔도 되고요. 약간 엣지 있게 옆으로 이렇게 살짝 돌리셔도 되고요. 원하시는 방향으로 놓으십시오. 이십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바깥 지름까지 십팔 점 오 센티미터고요. 내경은 십칠 센티미터 넉넉하게 나옵니다. 여기가 뒷모습이에요. 큼지막해서 제가 화면 안에서 돌리기가 힘드네요. 자, 아무래도 여기를 앞면으로 놓는 게 멋있을 것 같아요. 이 아이는 십일만 원이에요. 오늘은 구만 원에 모십니다. 장미 코사지가 너무 예쁜 화분, 이 아이 딱 한 세트 남아서 오늘 착하게 드려보겠습니다. 아, 이 화분은 할인은 안 돼요. 제가 선물을 드릴게요. 키는 십삼 센티미터가량 되고요. 여기는 십오 점 오 센티미터, 내경으로 보시면 십사 센티미터가 넘게 나와요. 프릴프릴한 요런 느낌으로 입구가 되어 있고요. 다 손으로 일일이 만든 작품입니다. 이렇게 수다쟁이 보이죠? 다리는 이렇게 생겼어요. 이 색감도 예쁘고요. 저기 바닥과 벽면에 살짝 실금 보일 수 있어요. 제가 이렇게 뭐랄까 작가님들이 하나하나 만드신 건 그런 경우가 많다고 말씀드렸죠. 제가 만든 것도 그렇게 나올 때 있어요. 정말 꼼꼼하게 하는데 뜨거운 열에서 고온에서 굽다 보니까 이렇게 수축하면서 살짝씩 생기는 부분이에요. 하지만 반대편에는 없습니다. 이 아이들이 오만 원, 오만 원, 십만 원 세트고요. 여기는 선물 갑니다. 할인 안 되는 품목이라서 선물이 가는데요. 짜잔! 이런 아이는 어떠신가요? 요거는 다 그려, 그러니까 만들어진 화분에 제가 아크릴로 그림 그린 거거든요. 말씀드렸습니다. 아크릴로 그린 거라 뭐 물칠해도 벗겨지진 않아요. 쓰시는 동안은 괜찮으실 거고요. 쏟아지긴 있지요. 정성껏 그렸습니다. 제가 볼 땐 괜찮습니다. <laughs> 저거 그리는데도 꽤 오래 걸리거든요. 선물이에요. 깔끔쟁이 예운분 왔습니다. 이 아이들은 만 원짜리예요. 키는 구 센티미터, 바깥 지름이 십 점 오고요. 내경 보시면 구 센티미터. 사이즈는 다 똑같고요. 색깔 골고루 예쁘고요. 다리와 물구멍도 깔끔합니다. 일곱 개예요. 칠만 원 세트고요. 선물 하나 따라갑니다. 꽃단분이에요. 사만 팔천 원 두 개입니다. 보통 이 정도면 육만 원, 칠만 원 넘게 가는데 꽃단분 가격 참 착하죠. 키 십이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지름 이십 센티미터 나오고요. 옆에 아이도 지름 이십 센티미터 똑같이 나와요. 핑크꽃, 노란꽃 깔끔하니 예쁘고요. 몸매 예쁘고요. 어, 이 큐빅은 왜 여기 붙어 있을까요? 이건 잠깐 붙었나 봐요. <laughs> 이렇게 생겼습니다. 안쪽 보시면 약간 이렇게 트임 실금이 있어요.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는데 그런 거.
하지만 반대편에 없다는 거. 쓰시는데 지장 없고요. 사만 팔천 원 두 개, 구만 육천 원 세트. 여기는 선물이 따라갑니다. 느낌있게 이런 노란 꽃이 예쁜 아이 이만 원짜리입니다. 선물이에요. 오늘의 마지막 화분입니다. 이것도 그러면 세일이 괜찮겠죠? <laughs> 얘가 조금 크고요. 얘보단 얘가 크고요. 얘보다는 얘가 조금 크고요. 얘보단 얘가 조금 크고요. 왼쪽에 있는 아이들이 조금씩 커요. 십이 센티미터, 내경만 십이 센티미터예요. 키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. 아, 그러다 보니까 큰 걸 재게 되네요. 내경 십이 센티미터 똑같고요. 키만 십일 조금 넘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긴 작은 걸로 잴게요. 입구가 조금 안 반듯해요. 약간 요렇게 대각선으로 조금 삐뚤어졌지만 정면샷은 똑같고요. 구 점 오 센티미터, 이쪽은 팔 점 오 센티미터, 키는요 십일 센티미터. 그래서 세일 품목, 세일 많이 하는 쪽으로 들어왔습니다. 여기 작은 거 십구 점 오 센티미터예요. 지름은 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. 요거는 이렇게 사이즈 좋은데 만 사천 원. 어제 보여드린 것도 여러분이 찜을 날려주셨지만 한 분이 가져가셨죠. <laughs> 자, 이거 모두 다 하니까 칠만 이천 원 세트예요. 오늘 육만 원에 갑니다. 그러면 만 이천 원이나 할인되고요. 또 서운하죠? 그래서 이렇게 큼지막한 아이 선물 하나 또 넣습니다. 지름만 십사 센티미터, 키는요 구 점 오 센티미터. 이 아이는 선물이에요. 일곱 개 보내드릴게요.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해요. 복 많이 받으세요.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. 오늘도 쏘다분, 내일도 쏘다분.